그렇기 때문에 한 번 사기치는 건데 천만 원, 이천만 원짜리 때문에 빵에 갈 수는 없잖아요. 이왕 하는 거 크게 하겠다. 그러니까 전세 사기가 많은 거고. 안녕하세요. 저는 강남 지역에서 수년간 부동산 일을 하고 있는 이동원이라고 합니다. 집에 대한 수요가 많기 때문에 오른다고 볼 수가 있겠죠. 좀 터무니없이 많이 오르니까 그게 이제 걱정이 되시나 본데, 이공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회 초년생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지방에서 딱히 직장을 구하지 못했던 사람들이 많이들 유입이 되는 것 같아요. 집값이 떨어진다는 거는 글쎄요, 서울 강남 지역에서는 조금 아직까지는 힘든 얘기 아닐까 싶어요. 꼭 해야 된다? 영끌해서 내 집 마련은 꼭 해야 된다. 어. 뭐 하지 말라고는 말을 못 하겠어요. 내 집 마련을 영끌을 해서 꼭 해야 된다면 그걸 언제 달성할 수 있느냐, 그것도 중요하겠죠. 내가 평생 노력해서 영끌해서 내 집을 마련했는데 내가 이미 노인이 돼버렸다. 그럼 나는 평생 집 살라고 노력하다가 죽는 게 되잖아요. 그래서 뭐 시기, 기간 이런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면 좀 영끌해서 내 집 마련한 거는 필수까지는 아니다. 이
집이 있는 사람보다 집이 없는 사람이 많잖아요. 근데 그게 만약에 필수적이라 그러면 그 집 없는 사람들은 뭐 남은 인생 어떻게 살아야 돼요? 네. 강남에 있는 집, 아파트를 물어보시는 것 같은데요. 평균적으로 연봉 오천 받는 사람이 이십 년에 십억이니까 <laughs> 한 육십 년? 네.
그것도 단 한 푼도 쓰지 않고.
그렇죠. 예, 쓸 돈이 어디 있어요? 집 사야 되는데. 한 푼도 안 쓰고 육십 년을 모아야 내 돈으로 집을 마련할 수 있다. 네, 대출이 없다는 가정하에 대충 답 나오죠. <laughs> 어, 그렇죠. 이게 중요하죠. 집이 아무리 마음에 들어도 일단 내 돈으로 보증금이 들어간단 말이죠. 이 돈을 나중에 돌려받는 데까지 문제가 없어야 되잖아요. 제일 중요한 거는 정당한 권리를 갖고 있는 사람과 계약을 한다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등기부등본이라는 것도 확인을 하게 되는 거고, 그다음에 이제 그 집의 소유권자를 만나서 계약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정말 이거는 현실적으로 안 되는 게 있어요. 집문서라고 하죠. 등기권리증을 갖고 나오라고 하면 어느 주인도 안 들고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등기권리증까지 확인이 되면 정말 문제가 없거든요, 소유권에는. 그래서 신분증 확실하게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가능하면 집주인을 꼭 만나고, 예, 외국에 있다든지 뭐 지방에 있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소유권에 대한 위임장을 받은 게 있을 거란 말이죠. 소유권에 대한 위임장이 있으면 위임장에 인감도장, 그러면 인감증명서 이런 것들이 다 확인이 돼야 되는데, 그냥 아우 뭐 믿고 계약하시면 됩니다를 그냥 믿어버리고 그냥 계약을 하면은 나중에 곤란한 일을 당할 수가 있기 때문에, 소유권이 이제 확인이 됐으면 그 다음에는 내가 이 집에 만약에 잘못됐을 경우에 내 보증금이 내가 어느 정도의 순위를 가지는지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등기부등본의 을구란을 확인을 하게 돼 있어요.
근데 을구란이 이제 깔끔한 경우가 있겠죠. 그러면은 전입신고를 하고 확정일자를 받으면 순위가 보존이 돼요. 최근에 민간임대주택에 관한 법률 특별법, 예, 그런 것들이 나와가지고 저 임대인이 주택임대사업자를 내시면 부기등기, 그 등기부등본 앞에 그거에 대해서 표기가 되게끔 돼 있어요. 그래서 임대사업자가 내, 내 있는 집 같은 경우에는 보증보험에 가입하게 돼 있기 때문에 내 보증금을 나중에 안전하게 돌려받는 데 대해서 하나의 안전장치로 될 수 있다는 얘기죠. 제가 정확하게 하나 말씀드리자면 가계약이라는 건 없어요. 예, 계약이면 계약이지 가계약이라는 건 없어요. 가계약은 그냥 만들어낸 말이에요. 우리가 그냥 구두계약하고 계약금만 하고 계약서 쓰기 전을 가계약이라고 보통 얘기하는 것 같은데, 계약서를 썼든 안 썼든 내가 계약금을 걸었으면 그 계약된 거예요. 그럼 계약이 됐으면 어떻게 되냐? 내가 그 집을 포기하고 싶으면 내가 그냥 계약금을 포기하면 돼요. 반대로 반대쪽에서 당신 말고 다른 사람하고 계약을 할래요 라고 얘기를 한다 그러면, 그러면 나는 계약에 대해서 배액 상환을 받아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야 계약이 해지가 되는 거죠. 그런 거에 대해서도 좀 어, 계약금을 걸 때는 어, 항상 중개사분한테 명확하게 예, 짚고 넘어가고, 근데 계약서를 안 썼다는 핑계로 나중에 말이 바뀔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증거를 확실하게 해놔야 돼요. 임대인도 마찬가지예요. 예, 분쟁이 일어난단 말이죠. 예, 누군가하고 그런 시간 낭비를 한다는 거는 나한테 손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명확하게. 계약서를 쓰게 되면은 더 이상 명확할 게 없죠. 계약서에 들어가는 내용들 중에서 내가 반드시 해야 될 것들, 금액이죠. 그 다음에 입주 날짜, 그 다음에 해주기로 했던 것들, 예. 이런 것들이 말이 바뀌면 이 계약은 틀어질 수가 있단 말이죠. 이왕 한번 해먹을 거 크게 해먹으려는 거겠죠? 그렇죠? 전세라는 거는 최하 억 단위일 거 아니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한 번 사기치는 건데 천만 원, 이천만 원짜리 때문에 빵이 갈 수는 없잖아요. 이왕 하는 거 크게 하겠다. 그러니까 전세 사기가 많은 거고, 제가 이렇게 전세 사기에 관련된 기사들이라든지 어떤 사례들을 이렇게 들여다보면 너무 쉬워요. 일단 금은방이라든지 혹은 백화점의 명품 코너 이런 데 가보면 그런 것들 어떻게 돼 있어요? 다 잠겨져 있죠. 그렇기 때문에 도둑질이 쉬운 게 아닌데 전세 사기라는 거는 사실 너무 쉬워요. 그 사람이 나중에 처벌을 얼마를 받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게 쉽지 않게끔 해줘야 되거든요. 어떻게 받아들일지 모르겠는데 전세 사기를 당하는 사람들 보면은 순진하다고 해야 되나요? 너무 몰라요. 그냥 믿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세 사기는 계속 생기는 거예요. 어, 이거 쉽네? 야, 이거 하면 되는데? 이렇게 되는 거죠. 자기네들이 어차피 걸, 언젠가는 걸려서 누군가는 처벌을 받는다는 걸 알고 있어요. 알면서도 하는 거는 왜 그러겠어요? 너무 쉽기 때문에 그래요. 예. 사람들은 이거를 생각하지 않고 너무 사기꾼에 대한 처벌이 너무 약해서 그렇다, 처벌을 더 강화해야 된다, 심지어는 뭐 사형시켜라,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는데, 어떠한 마음을, 어떠한 독한 마음을 먹고서 사기를 치러 온 사람일지언정 하기가 어렵게끔 해놔야 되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사실 아무도 노력하는 것 같지가 않아요. 네.